태영호 의원님 질의하십시오.
예, 후보자님 이거 시간이 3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먼저 하고 싶은 질의 다 하고 좀 답변해 주셨으면 합니다. 오늘 오전에 이제 후보자님께서 이제 답변 중에 그 한일 관계와 관련해서 강제 집행까지 가는 단계는 피했으면 좋겠다, 외교적으로 대화를 통해서 하면 좋겠다는 것이 이제 대통령의 뜻 같다, 이렇게 이제 답변하셨는데, 저는 이거 이 답변을 들으면서 그 얼마 전에 신문에 나왔던 기사, 이순신 장군은 이거 왜 부산항을 공격하지 않았을까라는 기사 내용이 이제 언뜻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질문은 그겁니다. 이거 지금까지 우리 대통령이 유지해오던 이 위안부 문제와 관련한 입장이 왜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달라지기 시작했을까? 그래서 첫 번째 질의는 지난 23일 정부가 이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정부 차원에서 어떠한 추가적인 청구도 하지 않을 방침이다, 이렇게 발표했습니다. 그런데 그 이후에 알려진 자료에 하면 입장 발표 전에 위안부 피해자분들하고 이 문제를 미리 토의했거나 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왜 우리는 피해자 중심주의를 주장하는 나라인데 왜 미리 위안부 피해자들 분들하고 토의하거나 이러한 정책적 발표가 나간다는 걸 알리지 않았는지, 그게 첫 번째 제가 질의고, 두 번째로 지금 제가 하는 건 이겁니다. 지금 제가 문재인 대통령이 야당 시절 대표를 때 하신 말씀, 그 다음에 대통령에 대해서 위안부 합의를 검토해서 하신 말씀, 그 다음에 최근에 하신 말씀과 또 오늘 정의용 후보장님이 이제 막 한 걸 쭉 보면 지난 2015년 때 이 박근혜 정부의 입장과 지금 문재인 정부의 입장이 도대체 무엇이 명백히 다른지, 지난 시간에 다른 게 명백히 보였습니다. 근데 뭐 다른지 이 경계선이 지금 다 무너져서 매우 모호해지고 있다. 저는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데, 그러면 2015년 때, 그 다음에 지금 이 2021년 1월 이 시점에서 문재인 정부와 이전 박근혜 정부가 이 위안부 합의에 대한 근본적인 차이, 한두 마디로 정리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?
글쎄요, 얼핏 그렇게 좀 의원님께서 요청하신 것처럼 구분하기가 그렇게 간단치는 않습니다만 2015년 합의는 우리 정부에서 보기에는 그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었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그것이 소위 당시 야당에서도 비판했습니다만 밀실 합의였다. 전혀 어느 날 갑자기 그 정부가 발표를 했거든요. 발표를 하면서 피해자들이 다들 아주 엄청나게 실망을 했던 겁니다. 그러니까 피해자하고는 전혀 상의를 안 하고 발표를 했고, 또 그 발표 방법에 있어서도 일본으로부터 10억 엔을 받아서 그 문제로 한일 위안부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다는 그러한 그 합의 내용에 대해서도 많은 그 우리 국민들이 수긍을 못했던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017년 대선 과정에서 이게 정치적으로 크게 문제가 됐고, 당시 지금 야당을 포함하여 주요 5당 후보들이 다 당선이 되면 그 2015년 12월 위안부 합의는 파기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했던 겁니다. 그러나 이제 문 대통령이 취임하시고 난 다음에 그 공약을 파기하고 그 상당히 정치적으로 어려운 결정을 하신 겁니다. 그리고 그 2015년 합의의 틀을 유지하면서 피해자 중심으로 이 피해자들의 명예와 인격을 존중하는, 회복해주는 그러한 방향으로의 문제 해결 방안을 찾은 겁니다. 그래서 2015년 합의 틀을 바꾸지 않으면서 그 화치재단의 그 돈을 우리 정부에서 오히려 대고 우리 정부가 이 피해자들에게 이 배상을 해주고 이 일본이 우리한테 준 돈은 한일 간에 협의해서 처리하자 이렇게 제의를 했던 건데 일본이 그걸 못 받겠다고 한 겁니다. 그리고 일본은 계속 우리가 합의를 파기했다고 했는데 절대 우리가 파기 안 했습니다. 그 일본이 우리한테 준 그 돈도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. 아직도 제가 정확한 금액은 기억을 못합니다만 50몇 억을 우리가 예치해 놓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정부가 출연한 돈으로 양성평등기금을 만들어서 그 돈과 일본이 우리한테 준 돈 중에서 남아있는 50몇 억을 합쳐서 한일이 협의해서 그 전시 여성인권 유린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한 국제 활동에 쓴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제의를 했는데 일본이 아직 그거를 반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건 뭐 간단하게 비교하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. 거듭 말씀드리지만 대통령님은 큰 틀에서 취임 이후에 우리가 결정한 위안부 문제 해결의 원칙에서 한 번도 벗어난 적은 없고, 이번 말씀은 가급적 그 한일 양국 정부가 이게 강제징용 문제라든지 이런 것처럼 이게 강제 집행, 법원에 의한 판결을 강제 집행하는 단계까지 가지 않도록 한일 간에 좀 관리를 하자 이런 취지에서 하신 말씀이라고 저는 이해를 합니다.
첫 번째 질의 답변 안 하셨습니다. 피해자 중심이라고 하면서
네, 정리해 주시고요. 그다음.
아니, 질의 답변 안 했습니다.